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 신랑님은 벌써 신나 계시군요. 너무 좋습니다. <laughs> 자, 그대로 카메라 보시고 우리 신부님은 딱 좋으십니다. 우리 신부님 고개만 살짝 너무 많이 고개 조금만 익혀드릴게요. 조금만, 그렇죠. 자, 그대로 가겠습니다. 좋으신 날이니까 스마일 하시고요. 그대로 갑니다. 하나, 둘. 아우, 너무 신나고 좋네요. 갑니다. 하나, 둘. 마지막입니다. 자, 하나, 둘. 네, 수고하셨고요. 자, 양가 부모님 앞으로 네, 이렇게 돌려주시고 잘 보시고 주먹은 살짝 쥐시겠습니다. 네, 저 보세요, 선생님. 네, 네, 고개 좀 돌려서 저 보기 싫어서 보셔야 돼요. <laughs> 네, 사모님 좋으시고 선생님 좋으시고 우리 신부님 살짝 네, 저고 네, 사모님 너무 깨박하죠. 네, 좋으시고. 자, 그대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좋으신 날이니까 스마일 하시고 우리 신랑 신부는 아까처럼 웃으시면 됩니다. 그대로 갑니다. 하나, 둘. 아이고, 잘한다. 좋습니다. 하나, 둘. 다들 굉장히 좋으시네요, 표정들이. <laughs> 자, 갑니다. 그대로. 하나, 둘. 네, 수고하셨고요. 자, 그대로 계십시오. 자, 양가 가족 친지분들 기념 촬영 있사오니 단상으로 나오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측, 신부 측. 자, 자, 그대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경 쓰신 분 안경 한번 올려서 주시고요. 우리 여자분들 마지막으로 머리 좀 이렇게 예쁘게 한 번씩 서로 얼굴 좀 봐주시면서, 네. 네, 인원이 좀 많아서 테스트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맨 앞줄만 조금만 좀 양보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니 좀 더 신랑 자리 좀 주세요. 주인공이 너무 좁아서 막 너무 이러고 있어. <laughs> 네, 좋습니다. 그대로 계시고요. 네, 괜찮으시고 우리 신랑 댁 잘 나오시고 신부 댁도 네, 잘 나오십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대로 가겠습니다. 신랑님은 신부 쪽으로 살짝 몸을 돌려주시고 잊지 마시고요. 자, 저를 보시고 좋습니다. 신랑 고개 살짝, 네, 그렇죠. 신부님 고개 살짝 턱만 이쪽으로, 반대로, 반대로, 너무 많이 <laughs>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자, 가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좋으신 날이니까 스마일 하시고 우리 신부 아버님만 조금만 안쪽으로 들어오십시오. 네, 좋습니다. 자, 그대로 갑니다. 하나, 둘. 마찬가지로 좋으신 날이니까 스마일 하시고요. 자, 그대로 갑니다. 하나, 둘. 우리 신랑님 역시 표정 좋고 신부님 너무 좋습니다. 하나, 둘. 여러분들 웃으셔요. <laughs> 자, 가겠습니다. 그대로 하나, 둘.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자, 약간 직계하는 분들은 잠시만 나.
자, 그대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너무 보기 좋습니다. 신랑 좋으시고 신부 좋으시고 동생분 좋으시고 우리 엄마가 고개 살짝, 고개 크게 말고 해볼까요? 고개 조금만 더 돌릴 수 있을까요? 그렇죠. 아빠도 고개 조금만 더 돌리시고 좋습니다. 그대로 계시고요. 자, 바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이 엄마 쪽으로 조금만 이동, 이동, 실빈이 쫓아가시고 동생 가까이. 그렇죠. 좋습니다. 네. 어머님이 매니저가 있으십니다. <laughs> 자, 가겠습니다. 자, 그대로 카메라 봐주시고요. 마찬가지로 가족사진이니까 많이 많이 웃어주시고, 자, 그대로 갑니다. 하나, 둘. 다시 한 번만요. 야, 가족사진이 굉장히 근엄하십니다. <laughs> 그렇죠. 지금 가겠습니다. 지금 너무 좋네요. 하나, 둘. 다시 한 번만요. 자, 하나, 둘. 우리 뒤에 있는 동생 울 때까지 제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갑니다. 하나, 둘. 진짜 마지막. 하나, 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자, 우리 신부댁 모시겠습니다. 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끝에 여자 좀 더 가까이 가요. 가까이. 친한 척. <laughs> 자, 가까이 가세요. 가까이. 그렇죠. 좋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 엄마 저 좀 보시고 고개 좀 더 돌려서 아빠 좋으시고 신랑 예, 또 좋으시고요. 자, 바로 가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가족사진이니까 많이 많이 웃어주시고요. 자, 그대로 갑니다. 하나, 둘. 다시 한 번만요. 아우, 여기 또 다 증명사진 찍으시네. 좀 웃으시면서. 그렇죠. 지금 좋네요. 하나, 둘. 얼마나 좋나요? 하나, 둘. 진짜 마지막. 하나, 둘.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봐주시고, 마찬가지로 안경 쓰시고 안경 한번 올려서 주시고요. 됐습니다. 우리 저 뒤에서 조금 안쪽으로 오세요. 아니요, 아니요. 네, 그렇죠. 됐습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그대로. 자, 하나, 둘. 다시 한번 말할게요. 자, 그대로. 하나, 둘. 다들 어디 안, 기분 안 좋으신 거 아니시죠? 웃으면서 갑니다. 하나, 둘. <laughs> 수고 많으셨고요. 네. 자, 다음은 우리 널찍하게 서주셔야, 우리 좀 널찍널찍하게 서주셔야 뒤에 잘생긴 우리 친구분들 얼굴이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우리 맨 앞줄만 조금만 널찍하게 서주실래요? 맨 앞줄만. 감사합니다. 마찬가지로 안경 쓰신 분 안경 한번 올려 써주시고요. 우리 여자분들 머리 한 번만 서로 이렇게 봐주시고요. 자, 인원이 좀 많은 패스 받습니다. 우리 저기 뒤에 계신 예쁜 여자 이쪽으로 오세요. 더, 더요. 그렇죠. 됐습니다. 너무 많이 가셨어요. 안에 하얀색 블라우스 입으신 여자분 한 칸만 올라가시겠습니까? 옆에 분도 같이. 네, 그렇죠. 됐습니다. 오케이. 네, 괜찮으시고. 근데 어깨 들어오 계신 분 좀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너무 많이 들어오셨어요. 네, 됐습니다. 자, 바로 갑니다. 신부님 고개 신랑한테 살짝, 신부님 고개 너무 많이. 그렇죠. 신랑 신부 힘든 거 합니다. 그래서 웃어야 끝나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잘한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직장동료들, 동, 동료분들 좀 웃어주세요. 자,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고, 웃어주세요. 조금만 옆으로 좀 오세요. 자, 신랑이 좀 더 양보, 양보. 그렇죠. 신부님 가까이 가시고. 자, 우리 신랑 신부님이 교우관계가 너무 좋으셔서 친구분들이 너무 많으시네요. 뒤에 계신 분들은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까치발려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가겠습니다. 그대로 카메라 봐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안경 쓰신 분 안경 한번 올려서 주시고, 우리 여자분들 머리 한번 살짝 좀 봐주시고요. 자, 그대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그대로 카메라. 하나, 둘. 신랑이 힘내세요. 화이팅. 자, 웃으면서 하나, 둘. 우리 친구들도 웃어줘야 끝납니다. 신랑 신부를 위해서 활짝 웃으면서 하나, 둘. 부케 받으시는 분 앞으로 나오시겠습니다. 신랑 신부도 같이 앞으로 나오세요. 세 발짝만. 하나, 둘, 셋. 서로 마주 보세요. 네. 네. 잘 받아주시고, 네. 서로 부케도 하지 마시고요. 자, 신랑이 거기서 부케 맞아요. 네, 좋습니다. 자, 신부님 부케는 저처럼 떠받들어 주시면 하나, 둘, 셋 하고 왼쪽으로 허리를 돌면서 우후 하고 던지시면 됩니다. 아셨죠? 우후 하시면 안 돼요. 자, 우리 신부님 부케 받으시는 분들 어디 계신지 잘 보시고요. 잠깐 준비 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신랑님 박수! 친구들 박수! 엣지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잘하셨어요. 한 번 더 할게요. 자, 신부님 다 좋으신데 표정이 너무 이렇게 웃으면서 갑니다. 여러분 박수! 하나, 둘! 다 같이 여기 보세요. 신부님도 박수! 하나, 둘, 셋. 네, 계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부케를 빌려주세요. 아이고, 벌써 잘하시네요. 자, 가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분들, 우리 신랑 신부 잘 살으라고 사랑의 하트, 작은 것도 좋고 중간 것도 좋고 큰 것도 좋습니다. 우리 남자친구분들도 이렇게만 하시면 되니까 같이 동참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신랑님도 좀 더 깜찍하게 올리면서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 신랑 신부 잘 살아라. 사랑의 하트! 하트, 하트! 마지막 하트, 하트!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인사하시고 식당으로 가세요.
결혼 축하해요. 신혼여행 잘 다녀오세요. 안녕.
실무관님 결혼 축하합니다.
다정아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다정아 오늘 너무 예쁘더라. 겨, 너 결혼 너무 축하해.
결혼 너무 축하드립니다. 행복하게 잘 사세요. 안녕.
다정 언니 오늘 너무 예쁘다. 어, 언니 부캐 돼서 내가 너무 좋은데 오늘 떨리겠지만 잘하고 병우 오빠랑 너무 잘 어울리고 나중에 이 대이 데이트하자. 너무 축하해.
축하해.
병호 형님, 저 재우입니다. 그리고 형수님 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진짜 스무 살 때 뵀는데 이렇게 또 새신랑 이렇게 되셔가지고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행복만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형님 결혼 축하드립니다.
병우 다정이 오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우리 다 병우 다정이 사랑해.
우리 병우도 그렇고 다정이도 그렇고 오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오늘은 영원한 그 행복의 그 가정을 갖기를 바란다. 사랑해.
어, 병우야, 다정아, 아, 너무 결혼 축하해. 사랑해.
네, <clears throat> 병우야, 어, 다정아, 좋은 계절이다. 부디 결혼해서 행복하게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살아라.